제가 이번에 이 차량을 낙찰받지 못했다면은 다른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서 판매를 할 텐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중고 시세만큼 오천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매시장처럼 이렇게 먼저 차량을 선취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투명한 가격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경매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싸다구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차량 중 하나죠. 바로 제네시스 GV80 차량을 어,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생생한 후기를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바로 차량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날 오토허브 옥션에서 제가 직접 낙찰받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에이더블유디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최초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Driving Assistant 투, Lexicon 사운드, 빌트인 캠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키로수가 구만 구천 킬로미터로 주행거리가 적지 않은 차량이지만 키로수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아직까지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상태라 충분히 도전해볼 만했습니다. 이유는 시작가 자체가 굉장히 낮게 나왔기 때문인데요. 해당 차량은 시작가가 경매 출품 당시 삼천칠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입찰을 볼만한 시작가였죠. 하지만 낙찰가는 어차피 경합에 따라 올라가는 시스템이기에 최종적으로 사천오백만 원까지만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경매는 버튼식 입찰 방식이고 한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호가가 됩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버튼을 누른 사람이 낙찰을 받게 되는 거죠. 동일한 옵션상의 차량을 중고 시세와 비교했을 때 대략 한 오천에서 오천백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고 솔직히 사천오백만 원도 간당간당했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해보지 않으면 그 결과를 알 수 없기에 도전해본 결과 사천삼백십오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현재 중고 시세와 비교한다면 대략 한 육백만 원 이상 예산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낙찰을 받은 후 외부에서 다시 한번 성능 검사를 진행했으며 혹시 모르는 다른 문제점은 없는지 확인해 보았으나 경매 입찰 전 미리 고지된 휀다 단순 교환 말고는 없었습니다. 결국 단순 교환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 엔진과 미션, 오일 누유 하나 없는 말끔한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GV80 뿐만 아니라 g 팔십, 지구십 차량들이 시세 대비 월등히 저렴하게 낙찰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매번 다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말 그대로 경매이기에 그 결과도 매번 다르답니다. 그렇게 경매는 매번 도전하는 사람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지도 모르고 이십 년식과 이십일 년식 물량이 모두 소진되면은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 매물이 나올 텐데 이런 차량들은 이 정도 가격에 절대 낙찰을 받을 수 없습니다. 경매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요즘이 바로 제네시스 차량들을 구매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네시스 차량들은 주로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까지 일반 부품 그리고 엔진 미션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고차 구매를 할 때도 기왕이면 보증기간이 좀 남아있는 차량을 좀 많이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 어, 요즘 이제 이천이십 년식이죠. 이천이십 년식이 올해로 보증기간이 만료가 되는데, 현재 엔카 중고차 시세를 보면 대략 한 오천만 원 정도 그 이상 하는 차량들도 좀 많긴 합니다. 그래서 같은 사양 기준으로 본다면 경매로 낙찰 받았을 때 최하 못해도 한 그래도 한 육백만 원 정도는 세이브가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경매장에 나오는 차량들이 대부분 이제 법인 렌트나 리스나 이런 차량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어차피 똑같이 일 인 소유로 관리가 잘 되고 또 렌트사나 리스사에서 주기적으로 차량을 관리해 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보신 차량처럼 실내 상태라든지 외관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차량을 낙찰받지 못했다면은 다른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서 판매를 할 텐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중고 시세만큼 오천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매시장처럼 이렇게 먼저 차량을 선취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투명한 가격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경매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처럼 이렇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차량도 경매로 충분히 가능하니까 중고차 구매 고민하지 마십시오. 제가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에, 어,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싸다구 김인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